자, 이 쿼터 소세지 야채볶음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JUST 팀의 칠십칠 번 선수가 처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삼 점을 쏘시더니 슈터일 것 같았거든요. 마지막에 중요한 삼 점으로 역전한 채로 경기를 일 쿼터를 마쳤습니다. 정우성 선수 패스 받고 장기 middle. 아, in and out. 정우성 선수도 middle이 좋은 선수거든요. 십일. 와, nice no-look 패스. 아, 아쉽게 턴오버가 납니다. 십일 번. 정다운 선수가 볼 배급을 차분하게 잘 해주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은정훈 선수.
몇, 번- 몇 번,
허진상 삼 점. 아, 지금 허진상 선수 슛 컨디션이 좀 아쉽습니다.
연습 때도 조금 생각보다 계속 미스가 있었는데 슛감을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니까. 아, nice second. Second 리바. 와, nice 패스. 와.
아, JUST 팀 진짜
뭐 패스워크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패스워크
확실히. 농구 다 유단자들이에요, 지금. 아이고, 아쉬운 패스. 십사 번 선수가 영상맨이거든요. 유승원 선수 기대하겠습니다. 정다운. 어, 언제 골밑으로 찌를지 몰라요. 가드들이 좁혀질 수밖에 없죠. 아, 아쉬운 삼 점. 십팔 번 선수도 찬스 조금이라도 나면 삼 점 올리는 게 슈터 같아요. 허진상.
패스로
아유,
아, 턴오버 아쉽습니다.
쏘야도 사실 이벤트 팀 느낌이라서 서로 손발을 맞추려면 좀 시간이 필요해 보여요.
음,
김민근 선수 middle. 이야, 이 생활체육에서 one dribble middle made 하는 사람이 잘 없는데 대단합니다.
쉽지 않죠.
허진상. 허진상 선수가 좀 더 돌파하고 패스를 째면 좋을 것 같은데. 오, 유승훈 선수 spin move. 와, nice 패스. 아, 조금 아쉽습니다.
아, 저스트 팀 수비가 매우 좋습니다.
어, 공격 시간 칠 초.
십일 번 김철. 유승 선수 패스아웃. 시간 별 올려야 돼요.
아, 드디어 터졌습니다.
와, 드디어 오히려 밸런스가 무너졌는데 메이드를 했습니다. 허진상 선수 삼 점. 칠십칠 번. 아, 무서워요, 이런 슈터들. 슛 타이밍이
저스트 팀은 연속 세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 안배도 잘해야 됩니다.
<laughs> 아, 체력 한번 잘해야 됩니다. 삼 쿼터에 확 무너질 수 있어요. 허진상 하나 더. 와, 유승훈 선수. 어, 패스아웃. 허진상 선수 하나 더? 아, 깝니다. 사십일 번 리바운드. 정다운 선수 스윙 패스.
아, 공격 좋습니다.
아, 아쉽네요. 십팔 번 선수 최진우 선수. 김민구, 정다운, 최진우 삼 점. 어, 와, 염정훈 선수 나이스 스틸. 아, 좋은 속공. 스틸에 이은 좋은 속공.
아, 일 점 차 시속 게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십사 대 십삼. 아, 엔트리 패스 쉽게 넣어주죠. 사십일 선수, 아, 유승훈 선수 블락. 우리 카메라맨 잘합니다. 팔십일 번. 아, 아쉽습니다. 야, 세컨 리바 좋아요, 김철민 선수. 와, 십팔 번 선수도 계속 슛을 쏘는 거 보면, 예, 슈터라고 생각했는데 메이드합니다.
슛에 자신감이 있습니다.
와, 첫 경기를 아직 몸들이 안 풀렸을 텐데도 수준이 꽤 높네. 어, 허진상 하나 더? 아, 김민근 선수 하나요? 어? 아, gather one two. 오케이. 아이고, 아쉬운 턴오버. 오케이. 쏘야 작전 타임. 현재 스코어 십오 대 십사로 저스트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무슨 talking을 할지. 쏘야는 확실히 최승현 선수가 빠져서 골밑에 볼 투입이 좀 덜 되는 것 같은데 승훈이 데리고 이 대 이를 한다는 talking. 근데 공격이 이렇게 좀 안 풀릴 때는 차라리 이 대 이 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확실하게.
그리고 상대가 JUST가 지금 쓰리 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십일 번 선수가 가운데에서 역할을 잘해주고 있어요.
아, 최준용 수비.
수비에서 그렇습니다.
최준용 수비. Help도 잘 가고.
Drop zone three two.
어, 그 확실히 구력들이 좋아서 이 패스 레인을 잘 자르고 수비를 해서 이쁜 패스들이 잘 안 나가요.
음.
정우성 선수 헤어스타일이 아주 멋있습니다. 알오티씨 출신. 자, 자, 어게인, 어게인 해야 될 것 같은데. Again, again.
음.
백코트에서 시작해야 된다고 하네요.
음.
저도 진주 리그 심판 활동을 좀 했는데 관둔 지 오래돼서 이런 거 좀 헷갈립니다. 방금 터치아웃 하고 타임 나온 거, 아, 그래서 여기서 시작하는 거구나.
어, 어.
이십사 초로 터치아웃 하고. SYA 염정훈 선수 상당히 미남입니다. 정우성 선수 하이 포스트 패스 짜고 김선호 선수 돌파가 나오나요? 어? 어. 정우성 선수 오펜스 파울.
지금 아주 막상막하기 때문에 턴오버 하나하나가 네, 중요합니다.
음. 엄, 진짜 중요하지. 이렇게 시소 게임 갈 땐 보통 턴오버 안 하는 팀이 이기죠. 십일 번 정다운 선수. 와, 주는 척하고 커트를 보죠. 와. 아, 김민근 선수 아, 아쉬운 패스. 김선호 선수 돌파하나요? 정우성 선수. 야, 좋은 패스워크였습니다.
음.
최진우. 최진우 선수 삼 점. 아, 아쉽습니다.
Top에서 로우로 찌르는 패스가 진짜 날카롭습니다.
어, 예술이야. 아, 아쉬운 턴오버. 최진우 선수 가나요? 네, 세워야죠. 정다운, 김민근. 오, 좋은 풋워크. 아, nothing이고요. 권영찬 선수. 아, 좋은 수비 SYA. 염정훈 선수 달리나요?
서상원 선수 미들이 장기죠? 야, 서상원 선수가 하프코트의 신이거든요.
여지없이.
미들 숨 다 넣. 와, 아쉬운 삼 점. 와, 김민근 선수 마지막 김민근 선수의 탭슛으로 동점으로 이 쿼터 마무리. 와, 경기 상당히 치열합니다. 십팔 대 십팔.